자, 대표를 뽑는 겁니다. 대표 뽑기. 여기 뽑는 순서와 관계가 있다. 그런 경우 뭐 이런 거예요. 뭐 이제 대표를 뽑는데 뭐 회장, 부회장 뭐 이렇게 해서 누가 이제 어떤 자리를 맡느냐에 의해서 요거는 이제 순서가 있는 경우, 그 다음에 이제 순서 없이 뽑는 거는 뭐 그냥 우리 대의원을 뽑는다, 몇 명만 뽑는다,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회장을 맡고 누가 부회장을 맡고 이제 이런 차이가 없는 거죠. 그럼 이제 요거의 뭐 차이라든지 뭐 이런 걸 이제 이해하기 위해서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5명 중에서 2명의 대표를 뽑는데, 첫 번째 경우는 이제 회장하고 부회장을 뽑는다 하는 게 있을 거고, 그냥 대의원 2명을 뽑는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자, 회장과 부회장 뽑는다고 했으니까 회장이 될 수 있는 거는 뭐 A, B, C, D, E가 있을 거고, 그때 부회장은 4가지가 생기겠죠. B, C, D, E 이런 식으로. 그죠? 다 똑같겠죠. 그죠? 그래서 이게 A, B, C, D에서 요거는 이제 회장이 A, 부회장이 B, 뭐 여기는 회장이 E, 부회장이 D 이렇게. 그러면 이제 총 가지수가 5, 각 가지에 4배씩 했으니까 이제 20가지가 생깁니다. 그러면 자, 이제 대표 2명을 뽑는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대의원 2명을 뽑으면 A, B죠. 근데 이 A, B 대의원 2명을 가지고 회장, 부회장을 만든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A가 회장이 될 수도 있고 B가 회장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대표 2명을 뽑는 것과 회장, 부회장 사이에는 무슨 관계가 있냐면, 여기 서로 2배 관계예요. 2배. 이게 2배가 되잖아요. 그죠? 그럼 요거는 2분의 1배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 5명 중 2명이 대표를 뽑는데 회장, 부회장을 뽑는 게 20가지면 대의원을 뽑는 건 그거의 2분의 1배가 되죠. 그래서 10가지가 됩니다.
그렇겠죠. 여기서 나열된 거를 나열되지 않은 거로 바꿔주는 게 반 차이가 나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럴 때 어떻게 생각하냐면 대표로 뽑는 거 하나가 나열되면 몇 가지일까? 그럼 나열된 거 하나를 선발된 걸로 바꿀 때는 그거의 역수만큼 줄어들겠죠. 그렇죠? 실제로 뽑아봐도 돼요. 실제로 뽑아봐도 되긴 하는데, 그러면 이제 A, B, A, C, A, D, A, E, B, C, B, D, B, E, C, D, C, E, D, E까지 해서 10가지죠. 4가지, 3가지, 2가지, 1가지. 그래서 10가지가 맞기는 하죠. 근데 이제 이렇게 직접 세는 거는 숫자가 커지면, 그죠? 숫자가 커지면 복잡해지잖아요. 그리고 이제 사람이 많아지면 또 복잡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항상 요 나열된 거와 선발된 거의 사이를 알면 좀 쉬울 수 있습니다. 요 밑에도 보면 뭐 이제 3명 뽑는다고 해서 이렇게 뭐 공식처럼 돼 있지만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3명을 뽑는 경우도 한번 설명을 해줘 볼게요. 자, 5명 중에서 3명을 뽑아서 첫 번째 회장, 부회장, 총무를 시킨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A, B, C, D, E가 될 거고, 그때 B, C, D, E가 될 거고, 이때 C, D, E가 되겠죠. 여기도 붙을 거고, 여기도 붙을 거고, 여기도 붙을 거예요. 그죠? B, C, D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요게 A, B, C가 한 가지가 되죠. 그죠? 그죠? 이런 애들이 쭉 쌓여서 E 같은 경우에 맨 마지막에는 여기가 D일 거고, 여기가 A, B, C가 되죠. 그래서 여기 E, D, C가 맨 마지막에 한 가지가 됩니다. 그럼 여기에 있는 총수는 몇 가지예요? 뽑기 5명 중 3명을 나열한 게 5, 그 다음에 4배, 3배에서, 그죠? 60가지거든요.
그러면 이쪽에서 대의원 3명을 선발하는 거죠. 선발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이제 나열과 선발의 차이를 봅시다. 그럼 선발한 것 중에 A, B, C 이런 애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얘는 나열하면 몇 가지가 될까요? 나열하면 A, B, C, B, C, C, B 이런 식으로 되죠. A, C, A, B, C, A, B, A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선발에서 한 가지는 나열에서 6가지인 거예요. 그죠? 6가지하고 요 한 가지가 나열에서, 선발에서 한 가지가 나열에서 6가지가 되죠. 그럼 반대로 나열에서 6가지는 선발에서 한 가지로 바뀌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5명 중 3명을 선발한다 그러면 요거에 곱하기 6분의 1이 돼서 10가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항상 선발과 나열 사이의 관계를 알아두면 우리가 이제 나열한 거로 숫자를 세서 그 관계만큼 선발할 수 있는 인원으로 줄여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